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부동산 디제이 한정훈입니다. 자, 요즘 뭐 부동산 시장이 훈풍이 돈다는 그 기사들도 많이 나오고, 어, 또 뭐 금리가 올라가서 또 안 좋다는 기사들도 나오고 상당히 지금 엇갈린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지금 재건축에 대한 규제를 계속 풀 거다 풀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재건축에 대한 아, 아파트에 대한, 재건축 아파트에 대한 관심들이 지금 상당히 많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무턱대고 재건축이 풀리고 앞으로 하나의 어떤 대세라고 해서 무조건 투자해서는 안 되는 거고요. 반드시 알고 투자를 해야지 우리가 이익을 낼 수 있다는 거. 자, 오늘 그런 주제로 준비해봤습니다. 재건축 아파트 투자, 이건 모르면 절대 하지 마라. 자, 한번 보시죠. 자, 재건축 관련 기사들 지금 줄줄이 나오고 있죠. 어, 뭐 서초 아파트 대선 후 사억 올랐다. 부동산, 새 정부도 부동산 긴장, 재건축은 꿈틀, 신고가 행진 여전, 뭐 계속해서 지금 재건축 아파트에 대한 그런 강남의 아파트 이런 것들에 대한 기사들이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재건축에 대한 전문가들의 일반적인 멘트, 여태까지 예, 여러분들이 많이 하실 거예요. 다들 이렇게 알고 계실 거예요. 재건축 투자는 무조건 용적률이 낮아야 된다. 낮아야지 사업성이 있기 때문에 어, 재건축을 할 수 있다. 또 그리고 저층 아파트 오 층이나 사 층 뭐 이런 저층 아파트 단지가 사업성이 어, 좋은 단지다. 많이 들어보셨죠? 또 용적률 이백 퍼센트 이하 또는 백팔십 퍼센트 이하면 사업성이 있다. 이런 얘기들이 상당히 익숙하실 거예요. 이거 많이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들 얘기를 또 하고 실제로 지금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이 말이 사실일까요? 참 궁금합니다. 음, 자, 우리가 재건축 투자를 하기 전에 일단 주거 지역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는데, 주거 지역에 뭐에 따라 용적률이 다르다? 종에 따라서 용적률이 서로 다르다라는 겁니다. 다들 아시겠죠? 어, 이 전용 주거지역은 상당히 드뭅니다. 이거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갈게요. 전용 주거지역 일 종, 이 종 전용 주거지역에서 용적률이 뭐 백 퍼센트 이하, 어, 백 퍼센트 이하면 이거 뭐 제, 못 지는 거죠, 아파트. 이 종 전용 주거지역 백이십 퍼센트 이하, 이건 못 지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 서울의 대부분의 아파, 아, 이 주거지역은 전용 주거지역이 별로 없어요. 전용 주거지역은 뭐 연희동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 한남동의 일부, 그리고 성북동, 뭐 구기동, 평창동 이런 데들이 전용 주거지역이죠. 들어보면 조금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좀 비싼 동네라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는 한번 나중에 한번 다시 한번 얘기를 드리고, 어, 일단은 희소 가치가 상당히 앞으로 커질 수 있는 그런 지역이다라고만 일단 정리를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사는 데가 대부분 여기잖아요. 일반 주거지역. 일반 주거지역에 우리가 대부분 사는데 일 종이 있고 일반 주거지역은 이 종이 있고 삼 종이 있습니다. 일, 이, 삼 종. 그리고 마지막에 준주거지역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가 보통 많이 살고 있는 데가 여기 살아요. 이 종하고 삼 종. 이 종 일반 주거지역 용적률, 서울시에서 적용하는 용적률은 이백 퍼센트입니다. 삼 종 일반 주거지역 이백오십 퍼센트입니다. 일 종은 백오십 퍼센트라서 아파트 짓기가 어렵죠. 그래서 이 종, 삼 종 이렇게 지금 우리가 많이 살고 있어요. 그리고 준주거지역은 주거와 상업이 혼재되어 있는 지역, 용적률 사백 퍼센트입니다. 상당히 용적이 높죠. 어, 준주거 괜찮겠죠. 이 준주거 지역은 소위 이제 이행지, 이행지역이라 그래가지고 주거와 상업이 혼재되어 있지만 주거 용도가 강하게 되면은 이게 이제 준주거에서 삼 종으로 바뀌는 거고요. 그리고 이 상업의 용도가 더 강해진다 그러면 이제 상업지역으로 바뀔 수 있는, 우리가 보통 이행지역이라고 합니다. 상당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죠. 준주거지역 많지는 않지만. 자, 지금 이렇게, 에, 지금 정리가 돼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데는 여기. 자, 한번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보시죠. 첫 번째, 소형 평형 단지들은요, 사업성이 없어. 일반적으로 사업성이 없습니다. 자, 한번 우리가 예를 들어보면요, 상계주공 팔 단지 너무도 유명하죠. 이름을 막 바꿨어요. 그래가지고 어, 포레나 노원으로 지금 뭐 돼 있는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가 어떤 아파트냐면은 오 층짜리 아파트고요. 오 층짜리, 그리고 조합원 팔백이십구 명, 용적률 팔십팔 퍼센트. 이야, 용적률 무지하게 낮네요. 그렇죠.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업성이 없어서 종상향을 시켜줬어요. 삼 종으로. 삼 종은 이백오십 퍼센트라고 했죠, 용적률. 자, 근데 지금 어떻게 바뀌었어요? 사-, 오 층짜리가 삼십 층짜리로 바뀌면서 천육십이 세대로 늘어났습니다. 아, 늘어났는데 여기 임대 빼고 나면은 일반 분양이 어떻게 해요? 구십이 세대예요. 구십이 세대. 일반 분양 많습니까? 상당히 작죠. 일반 분양 거의 안 늘어났죠. 어, 사업성이 상당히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아니, 왜 그래? 저층에다가 용적률도 낮잖아요. 그러면 사업성이 엄청 좋아야 되는데 사업성이 없어. 용적률을 상향시켜까지 줬지만 없습니다. 사업성이 떨어졌어요, 많이. 그렇지만 재건축은 일단 됐죠. 그래서 소형 평형으로 구성된 단지는 일반적으로 사업성이 없습니다. 상계 주공단지 한번 보세요. 주공 아파트들이 이렇게 동간거리가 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전부 다 이렇게 가까이 붙어 있어. 그래가지고 동간거리가 상당히 짧아요. 이런 아파트들, 특히 소형 아파트들은 어, 이 사업성이 없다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기존에 평형대가 열한 평, 열세 평, 십오 점 칠 평 이렇게 구성이 돼 있은 소형단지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우리가 만약에 내가 열세 평이 살아. 재건축을 했어. 그 열세 평이 들어갈까요? 아니죠. 수-, 이, 최소 이십 평대나 좀 더 넓은 삼십 평대로 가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천 세대라고 가정을 하면은 이 사람들이 그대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더 큰 평형대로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세대수가 줄어들게 되는 거죠. 예, 늘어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오히려 소형 평형 단지들이 이렇게 돼 있으면 큰 평형대로 나중에 늘려가려고 하기 때문에 줄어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소형 평형대로 돼 있는 단지들이 사업성이 떨어진다. 아, 이런 얘기고요. 또 하나 예를 보면은 동대문구 장안동에 장안시영 이 단지가 있습니다. 이것도 재건축이 됐죠. 그래서 장안 힐스테이트로 바뀐 아파트인데요. 자, 장안시영 이 단지가 육 층짜리예요. 어, 저층이에요. 구백 세대, 용적률도 백 퍼센트네. 어, 이거 보면은 엄-, 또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야. 그러면 엄청나게 사업성이 좋아 보이잖아요. 엄청나게. 그렇죠? 엄청나게 사업성이 좋아 보이는데 지금 이게, 어, 장안 힐스테이트로 바뀌면서 이십오 층짜리 아파트로 등장을 했는데 팔백오십구 세대야. 처음에 육 층짜리로 구백 세대였다가 오히려 재건축이 되고 나서 팔백오십구 세대면 줄어들었잖아요. 그렇죠? 야, 이거 왜 이럴까? 아, 그렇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처음에, 어, 용적률이 낮다, 뭐 소형 평형대다, 어, 용적률이 낮고 저층 아파트다, 이래가지고선 사업성이 좋다, 이건 아니다라는 얘기죠. 이건 왜 그러냐면은 이 아파트는 똑같은 이유로요. 먼저 번과 똑같이 소형 아파트가 열한 평짜리가 있고 열세 평짜리 이렇게 칠백 세대로 구성이 돼 있었어요. 근데 이게 재건축을 하면서, 재건축을 하면서 다 이렇게 늘어났어요. 뭐 이십삼 평으로 늘어나고 삼십이 평으로 늘어나고 사십이 평, 오십 평 이렇게 늘어나다 보니까 세대수가 줄어들어 버린 거죠. 그래서 큰 평이 많이 늘어나니까 당연히 나는 작은 평형에 살고 있지만 큰 평형에 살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다 넓은 평형으로 가다 보니까 이게 사업성이 떨어지고 또 특히 일반 분양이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오히려 마이너스가 됐다는 얘기죠. 음. 자, 그렇다면 우리 반대로 역발상 한번 생각해 봐요. 중대형 평형으로 되어 있는 중층 아파트다. 중대형 평형. 그럴 때는 어떻게 될까? 똑같아요. 추후 재건축 시 평형대를 만약에 내가 사십 평, 오십 평에 살아요. 사십 평, 오십 평. 그러면은 재건축 되면은 나는 더 늘려갈까요? 오히려 줄여갈 사람이 더 많을까요? 줄여가려고 할 거예요. 왜? 오십 평 너무 크잖아요. 또 육십 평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오히려 줄여가게 되면은 늘어나잖아요. 매물이 오히려 더 평형대가 늘어나. 세대수가 증가해. 그렇기 때문에 중대형 평형은 사업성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강남에 가면은, 어, 송파에 방이동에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라든지 그 다음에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 어떨까요? 어, 중대형들이잖아요. 그런데 사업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아이러니하죠. 어, 중형, 어, 중층 아파트지만. 그래서 사업성이 이런 것들은 중대형 아파트는 오히려, 어, 좋다. 아, 이런 얘기를 제가 드리는 겁니다.
자, 사업성 분석 한번 보시죠. 결론적으로 소형 평형으로 구성된 단지 대부분은 사업성이 어떻게 했다? 없다. 그리고 단 동간거리가 넓다면 사업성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너무도 유명하죠. 월계동. 여기 월계동 가면은 다들 아실 거예요. 여기 미륵미성 삼 호라고 미미삼이라고 소위 불리는 여기 지티엑스씨가 들어오죠. 가운데요. 그리고 역세권 개발까지 이루어지고 지금 재건축 추진하고 있는 단지예요. 재건축 추진. 아직 뭐 안전진단 통과는 못했지만은, 어, 추진하고 있는 단지입니다. 여기도 큰 평형대가 없어요. 큰 평형대가 이십 평대가 제일 커. 그런데 여기는 사업성이 나옵니다. 예, 이거는 일단 눈으로 봤을 때 이게 동간거리가 좀 넓어요. 땅의 거리가, 어, 거리가 넓어서, 음, 사업성이 이게 나온다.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눈으로 옛날엔 그렇게 봤어요. 사실 가보면은 동간거리가 어, 넓으면 이게 사업성이 있겠네. 좁으면 어, 여기는 너무 다닥다닥 쳐서 사업성이 없겠네. 용적률이 높겠네. 뭐 이렇게 평가를 했는데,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걸 어떻게 우리가 아느냐라는 건데 너무 간단합니다. 재건축 투자 어떻게 해요? 어떻게 투자해요? 개별 우리가 보통 보면은 뭐 아파트도 재건축 아파트도 대지 지분이 중요하다. 대지 지분이 크냐 적으냐 이렇게들 많이 얘기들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개별 대지 지분이 아니고 전체 대지 면적을 봐야 됩니다. 그 아파트 단지의 총 대지 면적 있죠? 네, 대지 면적을 일단 봐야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전체 대지 면적이 크면 클수록 사업성이 커지는 거예요. 대지 면적이 커야 된다. 개별 대지 면적이 아니에요. 내가 삼십 평대, 어, 몇 호에 사니까 내 삼십 평대 대지 지분이 크다 작다가 아니고 전체 단지의 대지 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됩니다. 그 사업성이 있냐 없냐를 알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은 전체 대지 면적 있죠. 전체 그 아파트 전체 대지 면적 나누기 세대수. 우리 아파트 천 세대야. 천 세대로 나누는 겁니다. 그러면은 거의 평균이 나오겠죠. 이걸 이제 평균 대지 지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평균 대지 지분이 최소 나눠봤을 때 열다섯 평 이상이 된다면 일반 분양이 나온다는 거예요. 일반 분양이 얼마? 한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일반 분양이 나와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업성이, 어, 재건축할 때 사업성이 나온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어떨 때 유용할까요? 내가 어떤 지역에 가서 보니까 어, 여기 동네가 괜찮아. 그래서 이, 이 아파트를 살까? 이 아파트를 살까? 근데 재건축을 할 수 있는 낡은 아파트를 내가 구한다. 어, 재건축. 왜냐하면 지금 흐름이 뭐예요? 재건축 재개발이 흐름이잖아요. 그럼 우리는 그 재건축 재개발의 흐름에 올라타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비교를 해보면은 어, 이 아파트가 나중에 재건축할 때 사업성이 훨씬 좋겠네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겠죠. 상당히 유용합니다. 복잡하게 막 계산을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우리가 보면은 대충, 어, 사업성이 있다 없다 알 수 있죠. 그럼 만약에 열다섯 평 이하면은 재건축을 못하냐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 계시는데 그것은 아닙니다. 왜? 할 수 있어요. 못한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단 전제 조건은 뭐예요?
사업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뭐가 많다? 추가 부담금이 많다. 그러면 추가 부담금이 많이 내게 되면은 조합원들이 찬성할까요? 반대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업이 지지부진해지고 뭐 안 하겠다는 사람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잘 재건축이 진행이 안 되더라라는 거죠. 그 차이예요. 주민들이 똘똘 뭉쳐서 아, 우리가 오억 낼게, 오억 내더라도 우리 해! 하면 하는 거예요. 아무리 사업성이 떨어져도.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재건축의 그 우리가 사업성을 어떻게 판단하는지 이것은 꼭 알고 가자는 의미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자, 오늘 당신의 오늘보다 내일은 더 행복할 겁니다. 자, 오늘 어, 제 유튜브를 봐주신 분들 어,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은 음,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강의를 올리는데 좀 더 힘을 내서 올릴 수 있는 커다란 어, 바탕이 되니까요. 좀 많이들 어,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제가 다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